안녕하세요, 헤드입니다. 오늘은 짧고 간단하게 골드 가격이 폭등하고 있는 이유에 대해 알아봅시다. 10월 20일 게임 디렉터가 안개와 새로운 유물갑옷 아발론 도로 변경 등을 발표하면서 프리미엄 가격의 직접적인 인상과 골드팩의 가격의 간접적 인상을 공지했었습니다. 알비온 게임 자체가 불친절한 건 모두가 느끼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공식 홈페이지로 공지를 찾아도 간단하게만 공지하고 찾을 수 있는 사람만 자세한 사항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게 현재 골드의 가격인데요. 며칠 사이에 그래프가 미쳐 날뛰고 있죠? 골드 하나도 안 사놨는데 제 주식은 떡락하는데 알비온 골드만 쭉쭉 오르네요. 이 시세 그래프는 11월 5일 영상 업로드 당일의 그래프입니다. 왜 공지는 10월 20일에 올라왔는데 며칠 사이에 폭등을 했느냐? 11월 2일에 공지가 하나 더 올라왔더군요. 같이 보시죠. 글씨도 작고 원본이 영문이라 구글 한글 번역으로 번역되어 있어서 보기가 안 좋으시죠? 간단하게 말하면 프리미엄 가격 올리고 골드팩은 기존 같은 가격이지만 지급하는 골드의 양을 줄인다는 말입니다. 이러한 변경 사항은 11월 28일 UTC 시간 10시에 적용된다고 하며 적용 시간 전에 자동 결제를 하거나 미리 프리미엄을 구매 시 추가 금액 없이 유지된다고 합니다. 프리미엄이랑 골드 가격 올릴 거니까 이번 달 안에 시원하게 긁어놓으세요, 이런 소리로 들리네요. 공지에 있는 표를 가시성 좋게 올려놓겠습니다. 필요하신 부분은 일시정지 후에 봐주세요. 빠르게 미리 알아보고 알려드렸어야 했는데 기상하고 공지를 알게 돼서 부랴부랴 급하게 영상 찍어 올리는 점 죄송합니다. 239명의 구독자 여러분 모두 감사드립니다. 요즘 날씨가 매우 춥네요. 따뜻하게 입고 다니시고 감기 조심하세요.